음.
난 지금 이대로가 좋아.
음.
나는 이것을 서둘러 포기하기에는 이 자유가 난 너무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네.
어, 이 이야기가
그러면 수- 결혼이 속박이란 걸 안 건가?
그렇죠. 왜 그 당시에 여자들이 어, 사회활동을 할 수가 없고 누가요?
어, 굉장히 똑똑하구나. 아, <laughs> 네. 조요.
어. <laughs>
<laughs>
조는 그래서 늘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있고 그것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멋진 여자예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저는 어, 이 조가 로리를 사랑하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이 자유로움, 그러니까 내가 차오르면 언제든지 글을 쓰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어, 거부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그쵸?
음.
아, 로리 사랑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 궁금증은 엄마와의 대화에서 바로 해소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이제 조가 거절을 했잖아요.
네.
거절을 하고 지내다가 어, 베스가 이제 죽고 동생이 죽고 에이미도 멀리 뭐 떠나고 언니도 결혼하고 다 떠나요.
음. 아이고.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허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안절부절 못하면서 어, 엄마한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엄마, 내가 너무 일찍 거절했나 봐.
어, 좋아했네.
어. 그랬는데 엄마가 굉장히 현명한 엄마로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네.
엄마가 이 얘기를 해요. 너 그를 사랑해?
어.
사랑해? 물어요.
네.
그랬는데 조가 사랑한다는 말은 하지는 않고 계속 어, 여러 가지 말을 하니까 엄마가 다시 재차 또 물어요.
음.
그를 사랑해?
음. 음.
이 말을 묻죠. 근데 저는 엄마가 굉장히 현명한 엄마인 것 같아요.
음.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너 다시 생각해봐. 엄마 지금 그걸 확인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랬더니 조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음, 나는 사랑을 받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음, 사랑하는 것과는 다르단다.
아하.
이 말을 하죠.
멋있게, 멋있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조가 막 복받치면서 여자도 감정만이 아니라 생각과 영혼이 있고 외모만이 아니라 야심과 재능이 있어요. 여자에겐 사랑이 전부라는 말에 정말 신물이 나요. 막 지긋지긋해요. 라면서 막 울분을 토하듯 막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조는 많은 여자들이 자기 재능이 다 있는데 사랑에 빠져서 결혼만 하면은 그 재능을 다
음. 네. 음.
꺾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욕망을 추구하지 못하고 그냥 결혼에 속박돼 살아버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데 저는 이 말에 뭔가 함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어, 조는 결혼을 하게 되면은 자신의 재능을 썩힐 수밖에 없다.
음,
추구할 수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감정이라는 거를 굉장히 무시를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그 감정, 너무 감정적이야.
음, 음,
어, 사랑에 빠져. 그게 감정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꾸 그 감정 때문에 자기의 정말 갖고 있는 재능을 꺾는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감정에 대해서 조금 무시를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답답하니까 아, 정말 여자는 감정만 있는 게 아니라 생각과 영혼이 있고 막 이런 얘기를 막 쏟아내잖아요.
음, 네, 음,
그런데 사실 제 생각은 감정을 믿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감정이 제일 중요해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이, 이 시대에는 결혼을 하면 이제 남편을 보필을 해야 되고, 애를 낳고, 살림을 해야 되고, 이런 거가 이제 보편화돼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지금도 그래요.
그렇죠.
네. 사실 여자의 삶이 그때나 지금이나 물론 뭐 사회적으로 많이 진출해 있지만 여자들이 어, 육아라는 게 또 있고 그러다 보면 정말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사회적으로 충분히 발현될 수 있는 일들을 펼칠 수 없는 상황이 생기죠.
그렇죠. 네. 음, 음,
그 부분에서 그래서 조는 감정이라는 게 어찌 보면 싫은 거예요.
음,
자꾸 사랑에 빠져버리니까 그게 안타까워서 그래서 자기 자신도 그 감정을 밀쳐낸다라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음,
어, 감정 이런 거 제발 생각하지 말고 자기의 어떤 생각, 영혼 이런 거를 따랐으면 좋겠어 라는 말을 하는데 사실 우리가 고전 철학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하지만 감정이 영혼이고 감정이 생각이에요.
음, 음. 생각.
그쵸?
음,
감정이 알려주잖아요. 내 욕망을 추구해.
음.
그러면 기뻐.
하고 싶은 걸 해. 음,
근데 내 욕망 추구하지 못하면 아프고 힘들잖아요. 기분이 슬프잖아요. 나쁘고. 그래서 여러분 감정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감정을 따라가야 돼요.
음,
감정이 나침반이에요. 내 삶에.
음,
왜 이 이야기를 제가 굉장히 길게 하냐면 최근에도 감정이 싫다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음,
정말 나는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감정에 질척대지 않고 뭔가 조금 이렇게 어, 또렷하게 야무지게 처리하고 싶은데, 아, 왜 선생님 저는 이 감정이 자꾸 <laughs> 질척대고 나를 올가매는 것 같고 그래서 내 감정을 떼내버리고 싶다라는 말까지 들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흠.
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굉장히 그 높은 성과 이런 거를 잘 내고 그래서 본인이 하는 일도 좀 좋은 성과를 내고 싶은 마음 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음흠. 그런데 여러분, 감정이 떼진다고 떼어지나요?
아, 안 떼지죠.
안 떼지죠.
음,
내가 이성적으로 지금 선택하겠어 라고 했을 때 감정을 우리가 제쳐두고 생각을 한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순간에도 감정은 계속 발하고 있어요.
계속 생기죠. 네.
그런데 그 감정을 꾹 누르면서 <laughs> 이성적으로 지금 뭔가 일을 한다라는 것은 뭔가 계산적으로 지금 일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 감정을 무시하고 지금 내가 이성적으로 일을 하겠어 라는 그 말이 이상해요.
음. 이- 이상해요.
이상해요.
네.
어. 뭔가 감정이 싫어. <laughs> 하기 싫어. 난 이 일은 기분이 나빠.
음. 네.
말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 감정을 계속 제쳐두고 냉철하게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이 감정에 따라가지 않고.
그렇죠.
그러면 내가 나를 속이고 그 일을 한다라는 말이에요.
음.
그러면 설령 그걸 시작했다고 해요. 근데 이 감정이 어때요, 여러분? 화병 납니다, 이제.
그러니까.
나를 가만히 안 놔둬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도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흠.
그죠? 거의 대부분이 그러실 것 같은데 병이 나죠.
병이 나죠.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그죠?
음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도 내가 뭘 먼저 챙기고 일을 해야 되는지 그 엉킨 실타래를 푸는 이야기들이 바로 이 고전 철학이고, 그래서 이치를 따르면 그와 같은 일들도 네, 내 감정이 이해가 되면서 일도 술술 풀리는 순차적으로 네, 그런 이제 프로세스가 고전 철학을 이제 배우면서 저도 그런 지혜를 터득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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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 쟤, 쟤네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이것만 오늘은 기억을 하세요. 내 감정 내가 무시하고 절대 살 수 없습니다.
음.
그런 내 감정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아까 필연적이라고 말씀하셨고, 근데 이 조가 아, 감정 때문에 지금 다 그릇된 선택하잖아.
음. 음.
아, 그게 너무 싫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뒤에 이어서 무슨 말이 나오냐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너무 외로워요. <laughs> 자기 감정이 지금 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이제 막 울어요. 그러니까 자기 감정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음,
너 일 좋다고 사랑도 다 저버리고 이게 왜 중요해?
음.
난 사회적으로 열심히 능력을 발휘해서 살 거야. 뭐 이런 마음이 지금 올라오는데 지금 내 감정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로리를 좋아했던 거예요?
근데 이 엄마와의 대화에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엄마 나는 정말 로리를 사랑해요 라는 말이 안 나와요.
네. 어.
네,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일을 하는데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방해가 될 수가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어, 사랑한다는 말에 바로 바로 이렇게 대답하기가 어려웠고 그러니까 어쨌든 저 남자가 마음속에 그래도 있는 대상인 것 같은데.
맞아요.
예. 그 외롭다는 거는 그리고 그때가 후회된다.
근데 음, 음.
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근데 버, 버스는 떠났습니다.
이런 건가? 아, 그 시절에도 버스가 있었구나.
로리가 조에게 이제 사랑 고백을 했는데 이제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네.
거절을 당하고. 그래서 막 방황을 하고.
음,
그런데도 에이미와는 단짝이니까 엄청 잘 지내요.
네. 음,
그런데 어, 이 조와 음, 로리도 굉장히 친했지만 이 로리와 에이미도 굉장히 친했거든요.
네.
그 부분이 영화의 중간중간에 잘 묘사가 되어 있는데 에이미 눈에요. 항상 로리가 보여요.
음흠.
영화를 보면.
네.
어, 그것을 로리도 알아요. 그 이상한 그 기류 있잖아요. 서로 서로 좋아하는 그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게 뭐 대사로 드러나진 않았어요.
썸이죠? 네.
그런데 어떤 눈빛이나 묘한 그런 뉘앙스가 그런 기운이 보여요.
기운이 있죠.
전 영화로도 보이더라고요.
음, 음흠.
그래서 미묘하게 마음이 에이미에게로 끌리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분석했던 에이미를 보면 지금 에이미가 그 사랑 없이 지금 부자와 결혼하려고 했잖아요.
음, 돈, 아, 부자. 네. 음,
그래서 사랑하지 않으면 결혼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로리 말이에요.
네.
그런데 에이미가 어떻게 했냐? 에이미도 자기 자신을 잘 따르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자기가 정말 뭘 원하는지 알고 선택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프레디가 청혼을 했는데 어떻게 했까요?
그래요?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어요?
거절했어.
거절했어요?
<laughs> 그 부자 남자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구나.
음.
어떤 고민이 있었을까?
그러다가 로리가 고백을 합니다.
네. 로리가 에이미한테.
로리가 에이미에게.
어, 조는 어떡하...
그리고 둘이 <laughs> 그리고 둘이 결혼해요.
아, 둘이 결혼해요?
네.
뭐, 로리도 돈이 있으니까. <laughs> 좀 눈높이를 낮췄지만 그래도 먹고 살만하다. 뭐 이런 판단을 했나 보네.
<laughs> 에이미를 이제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면 충분히 나올 법한 해석인데 에이미 눈에는 항상 로리가 있었어요.
네. 음. 음.
그 부분들이 많이 묘사가 돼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잖아요.
네.
네 자매와 이렇게 로리와 로리 친구들, 뭐 가정교사 이렇게 여러 명이 노는데 에이미가 그냥 항상 로리를 그려요.
음. 음.
그런 것들 나중에 로리, 로리가 알죠.
음.
그래서 이제 로리가 고백을 하면서 에이미는 화가 나는 거예요.
음.
너 왜 조 다음이야? 나 싫어! <laughs> 너 언니한테 먼저 고백했다가 거절당하고 왜 나야?
그렇지. 했잖아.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맘 들지. 나쁘죠.
네. 그런데 이제 로리가 음, 언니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고.
네.
나 너 사랑한다고.
삐졌구나.
<laughs> 많은 독자들이 이 부분에서 아, 왜 뭐야 <laughs> 안타까워하고 에이미가 굉장히 좀 나쁜 여동생?
<laughs> 아, 어떡해. 그러네. 음.
언니 남자를 뭔가 가로챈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 근데 에이미는 잘못이 없지.
잘못이 없죠.
네.
근데 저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 둘이 만나서 어, 결혼을 한 거구나. 근데 처음엔 놀랬지만 기꺼이 축하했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조에게 와서 로리가 이제 그 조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그래도 이번에 그래 로리야, 내가 저번에 거절했지만 내가 너의 마음을 받아줄게 하려고 마음을 준비를 딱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로리가 나 에이미랑 결혼했어.
음.
그러니까 얼마나 깜짝 놀라요. <laughs>
버스가 떠났구나, 진짜. <laughs>
하지만 어, 우리 조가요.
야, 음,
그 감정을 굉장히 어찌 보면 뭐 경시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랑의 어떤 감정을 이렇게 밀어내다가 정말 멋진 남자를 만납니다.
음, 음.
네네네네. 그래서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아, 그랬군요.
이야기는. 네.
네.
어, 저는 이제 이 영화를 보면서 엄마도 그렇고요. 우리 네 자매도 그렇고 어느 한 사람 다 자신의 욕망을 거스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결론적으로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는 자유편에 아, 이 영화가 가장 좋겠다 싶었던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랬구나.
그래서 보고 나서도 굉장히 훈훈했고 너무나 행복했고, 어, 내 자매처럼 우리도 자신의 욕망을 그렇게 잘 따르면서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한마디를 덧붙이자면 여러분, 우리는 자유롭다라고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롭다라는 걸 느끼면 바로 그게 행복이잖아요.
네. 음. 네.
그런데 어떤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우린 자유로울 수 있고, 충족되었을 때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늘 지금이 나는 불행하고 그 조건이 맞춰질 때까지 지금 정말, 어?
음. 네. 음.
지금을 희생하면서 네, 나아가면서 희망 없는 매일매일을 보내는 분들이 사실 많잖아요.
고군분투하죠. 네. 아이, 뭐 거의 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자유라는 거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따르는 것이고, 가난하지만 자신들의 욕망의 소리를 놓지 않고 따르는 이 네 자매를 보면서 아, 다시 한 번쯤 내 욕망은 무엇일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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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을 나는 어떻게 따를까? 그 부분을 여러분이 공감하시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마 거의 다가 아마 본인의 욕망대로 이렇게 이끌림에 잘 생활하고 계시리라 어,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제 자유라는 또 새로운 개념으로 네, 욕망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고전 소설을 볼 거예요.
소설.
네.
네.
지난번에 욕망편에는 우리가 플로베르의 보바리 부인을 함께 봤었는데요.
음.
이번에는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를 다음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레바퀴 아래서.
음.
나 왜 자꾸 옛날에 수레바퀴 밑에서로 그 제목을 기억을 할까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해석돼.
번역을 그렇게 했었나?
네네네.
아니면 수레바퀴 아래서인데 내가 수레바퀴 밑에서라고 이렇게 혼자 기억하고 있는 건가?
어, 바다 아래나 밑이나.
뭐 똑같잖아요. <laughs>
<laughs> 어, 미리 여러분 책을 보시고 영상 기다려 주신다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